네, 안녕하세요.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오늘 여기는 자동, 에, 맨 인천의 자동차 어, 제작증이에요. 여기가 세기공업사라고 어, 다 마무리를 한 다음에는 이쪽에 자동차 어, 번호판 제작소, 어, 번호판 제작소라고 일 차 이전하고 이 차 이전 그리고 삼 차 이전 하면은 맨 마지막에 오는 곳이 번호판 제작소입니다. 저 번호판 제작소에서 번호판을 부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이 끝나는 것이고요. 여기는 인천 송도, 송도, 어, 정비단지, 정비단지에, 어, 위치한 세기공업사. 예, 여기 자동차 검사도 하고요. 자동차 공, 어, 공업사긴 한데 검사와 이쪽 뒤에 보면은 예, 검사, 검사장이 있고요. 검사장 바로 옆에 어, 자동차 어, 번호판, 번호판 제작소가 있습니다. 번호판 제작소에서 어, 영업용 번호, 영업용 번호는 이쪽에서 인천에 있는 모든 어, 인천 동구, 서구, 부평구, 남동구, 중구 모든 구청에 있는 그 영업용 번호판, 자동차 번호판 모든 것은 여기서 다 찍어냅니다. 그래서 이쪽 영업용 번호판은 일 차는 대체적으로 관할 군 구청에 어, 갖다 주는데 어, 어, 삼 차, 삼 차로 나오는 맨 마지막 영업용 번호판은 어, 직접 와서 어, 달아야 됩니다. 예, 요, 나중에 또 다른 영상 좀 넣겠습니다.